안녕하십니까. 잡스교 이십이 회 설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의 환생과 부처의 부활, 이 원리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전 시간에는 우리 한글, 조선글이 원방각에서 나왔다는 신비한 얘기를 했잖아. 그거는 지금 아주 사람들에게, 뭐 학자들에게 지금 막 논쟁이 생겼대요. 와, 이게 어떻게 이, 이것을 이렇게 임명선 씨가 얘기하는데, 아, 이게 정말 신기하다 막 그런데 가만 놔둡니다. 그건 학자들, 과학자들이 할 일이지 내가 할 일이 아니야. 나는 그냥 연구물질 속에 에너지 형상을 보고 그것을 그냥 이렇게 전 세계 만인들에게 그냥 얘기만 했을 뿐이지, 거기에 대한 해명, 진실인지 가실인지는 과학자들이 해명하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예수의 부활과 부처의 환생, 이게 뭐냐, 여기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다 에? 교회도 다니고 절도 다니고 이슬람 음, 사원도 다니고 또 다양한 종교에 다니고 하면서 하나같이 하는 것이 부활이 있냐? 예수는 부활했다. 기독교, 불교, 부처님은 환생한다. 이 얘기를 하잖아. 이게 뭐냐? 종교를 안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자기 자신만을 믿는 분들은 또 그걸 부정을 해. 그러나 그 원리를 제가 이 시간에 알려드리겠다. 정확히 사람은 부활도 하고 환생도 한다는 거. 한 가지 더 첨부한다면 생환도 한다는 거. 생환이 뭐냐? 이렇게 사, 사, 몸은 죽지 않았는데 나에게 있던, 있던 그 에너지 형상이 분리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걸 생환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끔 야, 이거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다 그러잖아. <laughs> 그런 현상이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나 같은 사람들이 그것을 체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부활, 부활, 환생, 환생, 생환, 생환. 이 세 가지가 뭐냐? 어? 부활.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그러잖아. 기독교는 부활이 종교잖아. 십자가에 달렸던 예수께서 장사를 지내서 갖다 놨는데 부활했다. 죽은 사람이 산 사람들 앞에 나타나셨다. 부활했다 그러잖아. 예수 부활. 대, 대 기독교예요. 예수 부활. 환생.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사람으로 돌아온다. 다른 사람으로. 내가 그러잖아. 이게 항상 그러잖아요. 그 영구물질과 임시물질 있다. 우리 잡스교는 발현이 종교라 그랬잖아. 이, 이게 맞는 거예요. 이거는 불교. 이거는 석가모니. 예? 석가모니 싯다르타. 석가모니. 환생. 이거를 지금 우리는 미스테리라 그래. 미스테리. 알 수 없다. 이렇게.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다 실존하는 우리 인류가 쭉 지금 몇만 년 동안 생겨나면서 다 체험하는 거예요. 부활. 사람, 사람은 동물, 사람뿐 아니라 동물뿐 아니고 식물도 부활을 해요. 이거 왜 그래? 이 원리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지금 잡스교에서는 모든 뭐 영구물질이 있고 임시물질이 있다고 했잖아요. 임시물질. 응? 우리가 뭐 감, 감지하는 이 꽃, 모든 것은 태양, 이 모든 것은 우리는 영구물질 속에서 발현된 임시물질을 인지한다고 그랬잖아요. 오감으로. 시각, 후각, 미각, 감각, 청각으로. 우리 이 오감으로 느끼는 모든 것은 임시물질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물질은 두 가지로 되어 있다는 거잖아. 이게 영구물질과 임시물질 두 가지로 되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사람도 나 지금 얘기하고 있는 임영선이가 그냥 이렇게 육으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뼈와 고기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에너지 형상에 의해 가지고 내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에너지 형상이 분리되면 이 육은 그냥 형체 없이 흙이 되는 거예요. 또 이 육이 파손되면 나에게 지금 이 있는 이거 에너지 형상은 분리되는 거예요. 그, 그걸 죽는다 그러는 거예요. 사망한다. 어?
때문에 부활은 뭐냐? 이 임시물질에서 영구물질로 돌아가. 그러니까 이 몸에서, 이 사람을 비합시다. 나 몸에서 어? 그 에너지 형상이 영구물질로 돌아갈 때를 부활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몸은 죽었지만 형상은 돌아가는 거야. 그 형상을 예수님의 신자들이 본 거야. 이거를 부활. 누구도 동물은 다 부활한다는 거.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도 부활한다는 거. 단 우리가 얘기하듯이 천인이야 지인이냐 귀인이냐에 따라 가지고 그 부활하는 형식이나 목 돌아가는 곳이 다를 뿐이야. 우리는 그 천국으로 간다, 지옥으로 간다 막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그러나 우리 잡숙에서는 그런, 그렇게 추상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앞으로 어디로 가느냐 이게. 천인은 어디로 가고 지인은 어디로 가고 귀인은 어디로 가느냐 부활해서 그걸 정확히 명시해 줄 거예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거는 음? 예, 한다는 거. 다음은 환생. 환생은 이 영구물질 속에 있던 에너지 형상이 임시물질로 돌아오는 거예요. 나 임명선이, 내가 지금 임명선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거는 우리 아버지가 준 육인 거예요. 피인 거예요. 저, 뭐, 에? 그, 에? 고기인 거예요, 이게. 그러나 나를 현재 형성하고 있는, 나에게 내재되어 있는 이 에너지 형상은 그 전에 다른 사람이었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뭐, 누구 수 있는, 모택동의 아들이었을 수도 있고, 칭기스칸의 아들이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예요, 그게. 달라. 그걸 환생, 다른 사람으로. 왜? 아빠가 다르니까, 다른 흙을 썼기 때문에 다른 사람으로 발현된 것, 임시물질로 돌아왔다, 사람으로. 돌아온 것을 우리는 환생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독교에서 예수께서 부활하셨대. 다 거짓말이야. 그게 틀리는 말이에요. 사실이에요, 그게. 부처님이 불교에서 아, 내가 복을 짓고 어, 죄를 짓든지 간에 다시 환생했다. 다시 사람으로 돌아온다. 윤회. 사실이에요. 왜? 나는 그걸 실제 체험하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원리를 내가 지금 알려주는 거예요. 거짓말을, 종교를 안 다니시는 분들은 그거 다 거짓말로 보, 보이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렇게 영구물질과 임시물질이 두 가지 물질이 연합 붙어 있다가 어, 붙어 있을 때에는 우리가 인지하는 거는 발현된 것이고 다시 돌아가는 거, 영구물질로 분리돼 가지고 그거는 부활이라고 그러고, 영구물질에서 다시 임시물 돌아가는 거는 환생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이게 아리송하네, 모르겠네. 어쨌든 이걸 앞으로 과학자들이 과학으로 증명할 거예요. 다음 하나가 뭐냐, 이 생환이 있어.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지금. 생환이 뭐 있지? 내가 주장하는 거예요. 생환이란 나 임명사라는 사람이 이렇게 있어. 어느 날 자, 아니 누워 있어. 몸은 살아있는데 이제 같은 에너지 형상이 분할되는 거야, 이게. 어떤 우리가 어떤 사람은 죽었다고 장례를 치르려고 하는데 벌떡 살아난 사람도 있잖아. 그게 우연한 일이 아니에요. 그것을 나는 지금 여러 번 체험하고 있는 거야. 내가 그런 생환을 여러 번 체험하면서 야, 이게 뭐지? 몸에 분리돼 가지고 영구물질 속에 가가지고 저 뭐야 어? 김일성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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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북에 김일성 주석도 보고 문선명 통일교 문선명 총재도 보고 잡수 스티브 잡스도 보고 만나고 다시 이 육으로 돌아오는 거야. 그걸 어떻게 이해하겠냐고 내가. 이게 뭐지? 또 나한테서 에너지 형상이 분리돼 가지고 이 벽 어떻게 이 철근 콘크리트 되어 있는 그 벽을 나가냐고 내가. 또 내가 어떻게 그 철근 콘크리트 벽을 뚫고 누워있는, 가만히 누워있는 나에게 다시 오냐고. 그걸 내가 체험했기 때문에 잡스교를 창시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런 설교를 하는 거예요. 예. 이 생환이라는 거. 여러분들 우리 고대 역사학자분들이 많이 설명하는 고인들 있잖아요. 고인들. 이렇게. 내가 이걸 다 지금 체험하고 있는 거예요. 고인돌. 돌이잖아요. 돌. 이렇게 큰 돌을 놓고 이렇게 큰 돌을, 상상할 수 없는 큰 돌을 올려놨잖아요. 이 고인돌, 이게 고인돌이에요. 고인돌 문화. 애굽의 피라미드 보이죠? 이렇게. 예? 피라미드. 이 안에 그, 어? 뭐지가 밀실 같은 거 있잖아. 이 고인돌이나 피라미드는 다 이게 생환의 생환, 생환의, 생환의 문화예요, 이게. 문화. 이게 지금 우리 철길류들은 이 생환이나 환생이나 부활을 잘 느끼지 못해요. 지금 많은 역학적 문제 때문에. 그러나 옛날에는 수천 년 전, 수만 년 전에는 이 생환을 자주 느꼈어. 이 통치자들이 대개 이 생환을 느꼈던 거예요. 이 피라미드, 피라미드가 바로 생환. 내가 내 몸을 잘 보관해 놔야 다시 내가 다시 돌아온다 하는 그 체험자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피라미드를 만든 거예요. 고인돌을 만든 거예요. 우리 동양에 저기 고인돌이 많죠? 그게 이 생환의 이게 문화인 거예요. 큰 돌로 사체를 가만 놓으면 누가 이거를 사람이 건드릴 수도 있고 동물이 건드, 건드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건드릴 수가 없게 든든하게 큰 돌로 막아놨대요. 우리가 지금 현재 장례식 하잖아요. 장례식 삼 일째를 반드시 해야 되잖아. 어쩌 오 일째도 하고 뭐 이러저러한 문화도 있지만 왜 당장 묻으면 안 되느냐? 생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게 아직은 죽었어. 의학적으로는 죽었는데 숨이 떨어진 것 같은데 다시 이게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게. <laughs> 아, 이거 그 장례식장, 장례식 문화 그래서 그게 옛날에 고, 고, 고대 인간들은 이걸 그것을 자주 느꼈기 때문에 특히 통치자들 미라 문화 이집트에 그것도 다 이런 생환의 문화예요. 그것도 미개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 그때 그분들이 지금도 나 같은 사람들이 생환을 체험하잖아, 몇 번씩 지금. 이게 뭐지? 도저히 알 수가 없어. 어여, 이게 뭐지? 거기서 만났던 사람, 연금물질 속에서 에너지 형상으로 만든 사람, 거기서 여기 올 때에 또 같이 온 사람도 있어. 어? 어떤 여자분, 어? 그건 누구지? 도저히 기억이 안 나. 어? 이렇게 누구지? 누구지? 분명히. 아, 저분이었구나. 그분도 지금 지가 생환인 줄 모를 수 있어.
그런 미스테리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왜 미스테리냐? 우리가 이 영구물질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걸 미스테리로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예수님이 부활하듯이 예수님뿐이 아니고 생명은 누구나 다 부활한다는 거. 부활이란 임시물질에서 분리된 에너지 형상이 다시 영구물질로 돌아가는 것을 부활이라고 그런다는 거. 환생이란 그 영구물질 속에 있던 에너지 형상이 인간 사람이요, 다시 임시물질 속에 사람으로 돌아오는데 그때는 다른 사람이지. 에너지 형상은 같은 사람이지만 사람은 다른 사람이지. 왜? 아빠가 다르니까. 다른 흙을 썼기 때문에. 예. 예. 생환이란 살아있는 사람이 나처럼, 내가 처음으로 생환을 체험한 건 천구백구십오 년이요. 대학 입학해가지고 오피스텔에 혼자 있을 때에 이것이 에너지 형상이 분리돼가지고 저 영구물질 속에 그걸 이미 그 짝으로 부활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죠, 세상에. 그걸 체험하고 다시 오는 거야. 만약에 내가 그 있을 때 누가 봤으면 죽었다고 나를 장사 지내버리면은 내가 돌아 못 오는 거예요. 이것이 임명선으로. 그래서 고대 때는 고대, 고대사에 수만 년 전에 이렇게 고인돌 문화와 이렇게 피라미드를 지었다는 거. 이것이 바로 생환의 문화라는 거. 산 사람이 에너지 형상이 영구물질에서 돌아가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그걸 체험하고 다시 도, 돌아 사는 거야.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었죠. 그분이 그런 체험자인 거예요. 그런 세종대왕의 에너지 형상이 영구물질 속에 그 존재하는 그 에너지 형상을 체험하고 오는 거야. 그걸 또 보는 거야. 이래서 이게 종교인 거예요. 내가 잡술한 사람은 어떻게 알겠어? 그 에너지 형상 속에서 이 잡술한 사람을 만났고 잡술한 사람, 잡술한 사람이 나로 인해 가지고 아 저걸 어? 이런 스마트폰이 에? 앞으로 인류를 변화시킨다. 에이아이를 시다. 그것을 거기는 대화가 없어. 모든 것을 형상으로 보여주는 거야. 내가 통일부 문선명 총재도 만나 봤어 그때. 그 그런 형상을 본다. 나뿐이 아니고 그런 것을 보는 사람들, 그런 것을 체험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게 있어요, 지금. 그런데 이분들이 이걸 뭔지 나처럼 이렇게 담대하지 않고 저항력이 없고 도전력이 없기 때문에 긴가민가 가서 미신놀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 미신놀이가 뭐예요? 뭐 이렇게 뭐 신들렸다 하고 뭐 철학원 해가지고 사주 관상 팔자 본다, 뭐 신내림을 한다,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많어. 이런 나처럼 그런 것을 체험한 사람들이, 여러분 성경을 쓴 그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나 마리아나 이런 사람들은 다 그게 그런 체험을 한 거예요. 나 같은 체험을 한 거예요. 그게 뭔가 해가지고 이래저래 사람들한테 얘기해보고 마누라한테도 얘기해보고 자식들한테 친구한테 뭐 이렇게 얘기해보면 다 미친놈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이게 뭐지? 이게 고민 고민하다가 정리해 놓은 것이 그게 바로 복음서고 불경이고 코란이고 원리강론, 이제 통일교는 원리강론이라 하지만 그런 것이 돼 있다. 오늘 이거 이해하셨죠? 오늘은 여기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내일 다음 강의를 또 시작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